안녕하세요. 주하영입니다. 오늘은 권성동 의원, 한동훈 의원, 그리고 안철수 의원이 주장하는 헌재 심판에 승복해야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목소리를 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만 십 년간 영어학원을 운영했던 학원장이었고요. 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라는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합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권성동 의원이 헌재 심판에 승복한다는 당의 공식 입장을 발표했죠. 그리고 이에 질세라 한동훈 의원은 우리나라 정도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갖춰진 나라에서는 승복은 당연한 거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지금 갖춰져 있는 우리나라의 꼴을 좀 보겠습니다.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의 탄핵을 심판하는 과정에 위헌적인 부분이 어, 열 군데가 됐다라고 허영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즉 우리나라는 사실상 법의 많은 부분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게다가 비리천지 선관위, 이 선관위를 조사하는 감사원에 대해서 그것은 위법이다, 감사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내리기도 했죠. 그 말은 썩어 곪아 터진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가 썩었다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면서도 그것을 감사하면 안 된다는 말이죠. 게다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민주당에서는 탄핵을 남발해서 윤 대통령 정권이 들어선 이후에 벌써 스물아홉 번의 탄핵이 이렇게 남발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국가 운영에 정말 큰 악영향이 있었고 여덟 건 같은 경우에는 줄 기각으로 판단이 되었죠. 그리고 본인의 밥그릇 챙기기에만, 챙기기에만 바쁜 국민의힘 어, 국회의원들은 국민들이 아스팔트에 나가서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목소리를 내고 싸우는지 전혀 관심조차 갖지 않았습니다. 이런 지금 우리의 상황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잘 갖춰진 나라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스팔트에 나가서 목소리를 내고 집회에 참여했던 겁니다. 안철수 의원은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어, 헌재 판결 전에 여야가 함께 자리를 마련해서 판결에 대한 승복 메시지를 내야 한다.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께 부탁까지 드리더군요. 국가 지도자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해달라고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따르겠다는 대통령의 승복 메시지, 메시지만이 국가 혼란과 소요 사태를 막을 수 있고 그것이 법치주의이며 민주주의의 근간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국가 지도, 지도자로서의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과연 나는 어떤 대통령이 책임과 의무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할까? 저는 첫 번째, 더 강력한 안보입니다. 두 번째, 더 적은 부정부패입니다. 세 번째, 더 나은 경제입니다. 이 세 가지를 해주는 것이 대통령의 책임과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더 강력한 안보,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줬던 것보다 더 강력한 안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간첩들이 우리나라에서 들락날락거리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빼가는 것에 있어서 지금 저희가 간첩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누가 맡고 있죠? 민주당이 맡고 있죠. 그것과 맞서 싸우는 사람이 윤석열이었고요. 그리고 민노총 간첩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그 민노총을 때려잡은 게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더 적은 부정부패를 위해서 선관위를 탈탈 털려고 했던 것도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마지막으로 더 나은 경제를 위해서 외교, 외교에 더 신경을 썼고 그 외교를 정말 잘했던 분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진짜 책임과 의무는 무엇이냐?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이 원하는 더 강력한 안보, 더 적은 부정부패, 그리고 더 나은 경제를 원래 하시던 것에 이어서 우리의 반국가 세력, 우리나라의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 그 사업을 마지막 임기까지 이어가시는 게 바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책임과 의무입니다. 안철수 의원은 지금 뭔가 많이 착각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요. 우리 국민이 원하는 대통령은요, 윤석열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죠. 국민의힘 많이 착각하시는데요. 본인들에 대한 지지율이 아닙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올라간 것은 대통령 때문에 지지율이 올라갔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 이런 국회의원들이 이런 발표를 하는 거에 있어서 사실 굉장히 울분이 올라옵니다. 어, 정말 국민을 생각한다면 국민이 왜 그 추운 엄동설한 아스팔트에 나가서 그렇게 태극기를 흔들었는지, 왜 그렇게 윤 대통령의 복귀를 원하는지 제대로 한 번만이라도 생각해봤다면 절대 그런 메시지를 낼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믿을 사람이 하나 없다라는 결론밖에 안 나오고요. 그래서 윤 대통령이 더더욱이 복귀하셔야 된다는 마음으로 저희 국민들 끝까지 국민 저항권으로 대통령을 지킬 것이고 대통령과 싸울 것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도 광화문에 모두 모여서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대통령을 원하고 기다리고 있는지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돌아오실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김칫국 마시지 마시고요. 대통령 돌아오는데 힘쓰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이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화가 납니다. 하지만 화가 난다고 이 감정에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국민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마지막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함께 광화문에 모여서 윤 대통령을 지켜내시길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